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두쌤입니다. 복소수 g가 나왔는데 일 플러스 루트 삼 i 분의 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저께 우리 유나, 어, 우리 유나한테 선생님이 레슨을 해주면서 사실은 얘 둘이 역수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i 이런 느낌에서는 어, g 세제곱을 발상해서 어? 또는 오메가 세제곱을 발상해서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또는 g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뭐 이런 느낌들을 우리가 구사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지. 그래서 어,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얘네들이는 좀 암기해달라 이런 얘기 했었는데, 자, 비슷한 문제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얘를 갖다가 자, 먼저 뭐를 할 거냐면 선생님 봐봐. 얘를 유리화를 한번 하겠습니다. 왜? 식의 형태를 좀 분석을 하려고. 괜찮아? 어. 바로 막바로 얘를 제곱하거나 세제곱하지 않고 일단 유리화를 통해서 얘를 한번 관찰해 본다는 차원이야. 자, 그럼 유리화를 하는 거니까 g라는 모습은 변함없고요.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분의 이 이렇게 들어가고 밑에 켤레를 곱해줘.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되고 위에도 켤레를 곱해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이거 연산을 하면은 일, 여기가 마이너스 삼인데 마이너스 일 또 나와 플러스 삼입니다. 그치? 여기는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야. 할렐루야. 자, 사분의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이기 때문에 약분 때리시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자, 여기서, 여기서 우리 유나가 꼭 들어야 될 생각. 어떤 생각? 그렇지. 얘를 내가 어제 수업 시간에 봤다는 생각. 아, 선생님 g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런 꼴이라고요? 그러면 해설처럼 g를 한 번 더 곱하고 또 한 번 더 곱하고 또 한 번 더 곱하면서 어떻게 변화하나를 관찰하는 것도 요령이겠지만 선생님은 어제 이런 얘기. 자, 양변에 이 곱해주고요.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순허수만 오른쪽에 외롭게 남긴 채로 얘네들 넘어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넘어가 줍니다. 괜찮겠어? 양변 제곱 사 지 제곱 마이너스 사 지 플러스 일은 여기 제곱하니까 삼에 자, 삼 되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 넘겨요. 사 지 제곱 빼기 사 지 플러스 사는 영. 어저께 너무나 많이 본 모습. 약분까지 때리고 나면은 앞에다가 뭐를 곱하고 싶어야 돼? 그렇지. 앞에다가 뭐를 곱하고 싶어야 돼? g 플러스 일. 이거 고삼까지 나온다고. 이 느낌 고삼까지 나온다고. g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g의 삼승이 뭐가 돼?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아. 자, 그러니까 유나가 물어본 k가 나오고 이런 거에 상관하지 말고 선생님 레슨대로 가자. g 삼승이 마이너스 일이야. 자, 그러면 g 삼승이 마이너스 일, 여기서 조심. g의 육승은 얼마가 돼? 얘를 제곱하는 거니까 이때는 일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다시 일인데 g의 구 승은 다시 g의 삼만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 g의 십이 승은 다시 얘를 곱하니까 일. 아, 그러면 내가 어디까지 쭉 따질 거냐면 g의 백이 될 때까지, 자, 백이 될 때까지 따질 건데 생각해보면 아, 삼을 배수로 하는 애들이 다 일이나 마이너스 일을 연출하네. 백 안에 삼 몇 개 있어? 삼십삼. 삼십삼 개. 그런데 육, 십이, 십팔, 이십사, 육의 배수로 g의 지수를 갖고 있는 애들. g의 육, g의 십이, g의 십팔, g의 이십사, g의 삼십 이런 애들은 일이 돼버리죠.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왜? 한 번 더 제곱하는 느낌이니까. 그치? 제곱해서 육 되는 이런 느낌이니까. 아, 그러면 육의 배수만큼을 빼주기 해요. 육, 백 속에 육 몇 번 들어가? 육, 사십, 육, 육에 삼십, 열여섯 개 들어가. 답은 열일곱 개 남았네요. 아, 삼의 배수 형태꼴을 가지고 있는 지수들한테 우리가 눈이 가는데 그 중에 육, 십이, 십팔, 이십사, 삼십, 삼십육, 사십이 이런 애들은 일을 연출할 수밖에 없죠. 왜? g 세제곱 마이너스니까 얘를 제곱하면 양수가 연출되니까. 아, 그러네. 오케이. 삼의 배수 전체에서 육의 배수의 개수 빼준 열일곱이 답이다. 괜찮아요? 유나가 해설에서 본 K 이런 건 자연수로 세팅하고 이 꼴을 맞추는 건데 지금 그런 부분들을 디테일하게 뭐 굳이 이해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 선생님 레슨대로 진행해 주세요. 자, 화이팅!